안녕하세요. 최은송 프로입니다. 제가 오늘은 그린 주변 어프로치에 대해서 설명해 드릴 텐데요. 지금 보시다시피 잔디가 매우 타이트한 상황이에요. 이 상황에서 샌드웨지를 치시게 되면 미스샷이 많이 나오게 됩니다. 왜냐하면 샌드웨지 같은 경우에는 밑면이 위로 올라와 있기 때문에 뒷면이 먼저 지면에 다 뒷땅 현상이 많이 발생하시는데요. 그래서 밑면이 평평한 로프트가 낮은 클럽으로 해주시는 게 미스샷을 줄일 수 있는 방법입니다. 지금 핀까지의 거리가 한 십오 미터 정도 되는데요. 저는 피칭으로 러닝 어프로치를 해볼게요. 러닝 어프로치를 하실 때는 공위치를 오른쪽 엄지발 앞쪽에 위치해 주시고 체중을 왼쪽으로 두신 다음 평소보다 클럽을 조금 세워주세요. 그러면 어드레스도 조금 가까워져야겠죠? 이 상태에서 퍼터하듯이 치시면 됩니다.